제가 몇 번 유튜브에 올렸는데 이 집 사람이 안 삽니다. 이렇게 보시면 담장도 있어 있죠. 이렇게 금 가서 이거 몇 번이고 내가 구청에 민원에 신고를 했습니다. 안전신문고도 마찬가지고. 근데 결국엔 무너졌어요. 이렇게 보시면 구청도 나 몰라라, 집주인도 나 몰라라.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만 그냥 피해 보는 거예요. 안 다치길 바라야 돼요. 이건 너무합니다, 이거. 여기 아마 담장 이거 다 무너질 거예요. 저쪽도 금 가서. 그 옆집은 보시면 여기도 금이 갔는데 여기 수리가 다 끝났어요. 깔끔하잖아요. 정말 일 안 씁니다. <clears throat> 부평구청 직원들.